임마들아, 오늘은 내 말 듣고 문재인 후보 꼭 찍어비라. 안 봐라, 이명박이 식탁해도 국민들이 뽑아서 대통령 된 거 아이가. 노무현이 시작한 한미 에프티에이는 우리 문재인 후보가 옛날부터 말했던 국, 통상국가론하고 똑같은 이야기 아이가. 우리나라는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에프티에이 안 하면 어쩌자는 말이고. 약 처먹었나. 솔직히 삼성이나 현대 없었으면 우리나라 이만큼이나 살았겠나. 씨발. 노무현 정부가 반 한미 에프티에이 시위를 왜 원천 봉쇄했는지 이제 알겠나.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하는 놈들은 다 빨갱이 새끼들이다. 제주도 강정마을 해군기지도 노무현 정부가 약처 못하고 거기다 만들었거나. 제주도에 해군기지 만들고 미군 함대가 딱 버티고 앉아있어야 짱깨들하고 애놈들이 지랄 연맹하는 말을 아이가. 그런데 웃기지 말아캐라. 돌멩이 한 개로 저 이어도까지 너희들이 지킬 수 있겠나? 택도 없다. 이런 일은 이명박이가 잘하는 기라 생각한다. 뭐 애국심 하면 우리 문재인 후보가 특전사 출신 아이가. 오일팔 광주 사태다 하지만 특전사 까들이 뭔 죄가 있냐고. 그냥 맹맹이 죽고 맹맹이 사는 아들 아이가. 손학규 쪽 아들이 문재인 후보 욕하는 것 중에 뭐 부산 저축은행이니 서청원 변호한 가지고 지랄하는데, 자 생각을 해봐라. 세계 제일 잘 사는 나라 오대고 미국 아이가. 그래 미국은 이자 산업도 별로 없어도 좋은 사무실에서 그냥 서류 몇 장 사인하고 돈 벌잖아. 합법적으로 돈 빌려주고 이자 받고 이자 못 내면 식당가에 다 빼깔아 끼고 약 처먹었나. 땀을 돈 벌고로. 야 문재인들아, 중요한 것은 금융이야. 부산저축은행도 부산지역 금융산업 발전을 위해서 배려한 거 아이가. 야 문디, 아이고 족밥들은 약탈도 금융하며 지랄들 하는데 그건 없는 새끼들이 씨부리는 소리야. 김두관 쪽 아들이 하는 말 봐라. 우리 문재인 후보가 정치력이 없다고 하는데 웃기지 말아캐라. 대출이 말 강제 집회 어찌했노? 그런 용기 우리 문재인 후보 아니면 누가 했겠어? 저 문디 김두관 같은 놈한테 맡겼으면 인권이니 민생이니 하면서 아마 지금도 질질질 끌리다닐걸. 문재인 후보 맹키로 딱 현장 봉쇄하고 경찰 특공대 전격 투입하고 현장 기자를 투입 통제해서 해결된 거 아이가? 주디를 확 깨필라. 이런 걸 정치력이 있다고 하는 거 아이가? 솔직히 이명박이는 이런 점은 우리 문재인 후보한테 배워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 꼭 찍어갖고 씨.